용산구는 용산의 역사와 다문화를 주제로 박물관 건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2021년 완공을 목표로 한 용산 역사박물관의 전시, 교육, 연구 등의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여러분의 유물 기증을 받고 있습니다. 용산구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가 담긴 유물을 찾고 있습니다. 용산구민과 이주민들의 생활사를 보여주는 역사, 문화, 이야기가 담긴 모든 자료를 받고 있는데요. 유물 기증을 희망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가능하며 신청 방법은 용산구청 행복드림 추진단 박물관 건립팀으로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단 무상기증을 원칙으로 소유권 출처 등에서 논란의 여지가 있는 자료는 받지 않습니다. 기증 여부는 용산구가 정한 절차에 따라 최종 결정되며 대상에서 제외된 자료는 본인에게 통보하여 반환됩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용산구청 행복드림 추진단 박물관 건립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용산과 용산구민의 소중한 역사를 새길 용산 역사박물관 건립을 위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